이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. 이제 바깥 장면들을 어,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바깥에 한번 오시면요, 집에만 계시지 말고 <laughs> 한번 보십시오. 많이들 나오셨어요. 멋지네. 야, 국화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여행도 다리에 힘이 있을 때 다니라 했고요. 그리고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라 했습니다. 드시고 싶은 거, 보시고 싶은 거, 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 하실 수 있을 때 하셔야 됩니다. 나중에 팔십, 구십 넘어서 다리 힘없고 잘 안 들리고 소화 안 되고 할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. 그래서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가면서 이렇게 즐기시면요, 힐링이 되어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, 저는 장담합니다. 그래서 치유농업 관련해서도요, 치유농업 농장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거 벤치마킹을 어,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지 않습니까? 뭐 여기서는 일 년에 한 번 보지만요, 예, 치유농장을 운영을 하시면은 일 년 내 볼거리를 이렇게 만드실 수 있다는 거죠. 멋집니다. 이거 다 지금 돌려고 하면은 최소 이...
아, 예, 차장님.
안녕하세요. 예, 잘 지내시죠?
아, 유튜브 올리려고.
아, 예, 예.
예, 야. 예, 우리 저, 경무처장님 옛날에.
사모님하고, 예, 안녕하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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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일 보십시오.
유튜브 많이 하시.
찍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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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갑니다.
저 부부간에 사이좋게 손잡게 저래. 야, 참 대단합니다. <laughs> 우리는 저래 못합니다. <laughs> 대단히 존경스럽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요, 야, 이게 드론으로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드론이 제가 없습니다. <laughs> 이건 정말 드론이 필요합니다. 지금 아들내미한테 드론 찍으라 하면은 자고 있는데 깨운다고 <laughs> 알바비 내라 할 겁니다. <laughs> 우리 아들내미는 철저합니다. 그 일한 대가는 반드시 줘야 됩니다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최고 이쁠 때네. 이야, 이거 준비한다고 정말 고생하셨네요. 이야, 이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건 저는 그냥 와서 이 집이 옆이니까 뭐 이렇게 촬영하지만요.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<laughs> 즐거움을 전해줄 수 있지만 이 준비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많은 노고가 있었겠습니까? 아, 요건 딸기네요. 작품이 진주 특산물이죠. 예. 참 진주라고 되어 있네. 이건 단감이고요. <laughs> 멋지네. 진주 특산물 다 전시해 놨네요. <laughs> 요건 고추입니다. 이 진주에서 청양고추를, 원래는 밀양이 청양고추의 제 고향인데요. 본산지인데요. 이 진주에서 이거 햄버거에 청양고추를 넣어서 우리 청년분이 성공을 했습니다. <laughs> 어이, 안녕. 출연 한번 해볼래? 에? <laughs> 쑥스럽다. 아빠가 쑥스럽다 하면 어떡해. 애기는 좋아하는데. <laughs> 평생의 추억이 될 수 있는데. <laughs> 야, 국화 정말, 야, 이렇게 형형색색으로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
이게 서정진님의 국화옆에서란 그 시에서 정말로 마지막에 사십 대 중년 여인의 성숙함과 그 인생의 고뇌 모든 것을 이제 다 표현하는 어, 그런 순간으로 보입니다. 이건 용입니다. 대단합니다. 용이 뭐 이렇게 작을 수가 없죠. 카메라에 다 담아지나요? 예. <laughs> 겨우 담았습니다. 김용임 선생님 오셨나? 국화요정 날개입니다. 아, 또 이쪽 진주성도 있고요. 노래도 나오고 뭐 멋집니다. 이런 데 안 오시가 됩니까? 오셔야죠. 이쯤 되면 이제 저작권 해가지고 유튜브에 뜹니다. <laughs> 관계없습니다. 저는 뭐 돈벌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. 오늘 일요일이 십일월 구일이거든요. 오늘까지입니다. 얼른 찍고 올려드리겠습니다. 진주 케이티엑스네요.
어둡다. 어둡다.
야, 정말 넓은 면적, 이 전체를 차지하네. 적어도 천 평은 될 것 같아요. 몇 년 전에 제가 국화 촬영들을 다 했는데요. 그것보다 규모가 몇 배로 커진 것 같아요. 야, 대단하다. 진주는 혁신도시가 있어서 바로 옆, 여기가 혁신도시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부자 동네입니다. <laughs> 예산이 엄청 많아요. 예. 타 지역에 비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시원도 좀 후원이죠. 후원도 많고 그렇습니다. 우주항공 테마존, 여기는 반드시 제가 들려야 됩니다. 우리 대학이 우주항공 특성화 대학이거든요. 글로컬 사업이 지정될 때 그렇습니다.
이건 뭐고 마이크가.
자, 이건 헬리콥터고요. 인공위성입니다. 마이크가 한 것이 인공위성이었습니다. 자, 도심 항공교통이고요.
용이 여기서 이제 잘 보이네요. 청룡과 황룡입니다. 헬리콥터고요. 저 방금 사장님 아이고 아파라, 다리 아파라 하십니다. 전부 시골에 계시면 일 많이 하셔가지고 전부 뭐 관절이 제대로 참 튼튼한 분이 드뭅니다. 이 블랙 헬리콥터네요. 그래서 절대 관절 망쳐가면서 일하시면 안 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. 허리 펴고 꼿꼿하게 걸어 다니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뭐 하여튼 드론은 없지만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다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광이라서요. 계단 조심해놨는데 한번 올라가서 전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주국화 작품 전시회라고 되어 있죠. 계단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뭐 얼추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드론만은 못하지만 쭉 올려서 찍겠습니다. 자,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켓입니다. 영어식 발음은 로켓, 뭐 아마 <laughs> 그럴 겁니다. 미국식 발음이요. <laughs> 오가 아 발음 나거든요. 자, 우주항공 테마존입니다.
자, 진주시 상징물이었습니다. 하모 포토존이고요. 야가 하모입니다. <laughs> 자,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 자, 여기서 클로징을 하겠습니다. 멋졌습니다. 구경 잘했습니다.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